안녕하세요. Doctalk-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김경훈입니다. 목과 허리, 오른쪽 다리 통증과 저린 증상으로 고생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허리 디스크는 척추뼈와 뼈 사이의 구조물인 디스크가 탈출된 증상을 말합니다. 디스크가 외부의 큰 충격이나 잘못된 자세 등으로 인해 튀어나오게 되면 염증이 생기고 신경을 눌러 요통, 다리의 방사통 등의 통증 또는 저린 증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두통의 원인은 다양하나 목의 통증이 심해지면서 두통이 함께 오는 경우 경추성 두통을 의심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경추성 두통은 이탈된 경추의 디스크가 신경을 압박해 신경과 연관되어 있는 근육의 긴장이 높아지며 뇌로 가는 혈액순환을 방해함으로써 발생하며, 이로 인해 머리를 감싸는 근육까지 머리의 뒷부분부터 조이는 듯한 느낌과 함께 머리가 아프고 멍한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과거에 디스크 진단을 받으셨으나 최근 들어서 목과 허리 둘 다 증상이 심해지셨기 때문에 목과 허리 관련된 검사, 진료를 받아보시길 권유드립니다. 서면상으로는 정확한 진단이 어려우니 가까운 척추관절 전문 의료기관에 방문하시어 전문의 진단과 치료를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답변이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